여러분 안녕하세요. 클레어입니다. 자, 오늘은 파고다 토익스피킹 십일월 시험 분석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먼저 총평을 보기 앞서서 제가 이번에도 Test with me를 진행해 봤습니다. 제가 직접 시험을 보고요. 이번엔 조금 다른 게 시험 볼 때 각 파트별로 밑에 우리가 중요하게 봐야 되는 부분들, 그 꿀팁들을 한 가지씩 넣어놨습니다. 자, 그러면 Test with me 보러 가실게요. 자, 파트별 기출 주제입니다. 십일월에는 우리 Part 원 보시면은 게스트 소개, 광고, 행사 오프닝, 가전제품 사용법 등이 나왔는데요. 자, 여기서 조금 다른 거는 가전제품 사용법 이거랑요, 그리고 행사 오프닝이 조금 달랐던 것 같습니다. 행사 오프닝 관련돼서 조금 이따 문제를 보실 건데요. 어려운 단어들이 한두 개 섞여 있었어서 시험 때 조금 당황하셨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Part 투 같은 경우는요. 강의실, 로비, 공사 현장, 복도, 도서관, 라운지, 빈방 등이 나왔는데요. 저번 달에 이어서 빈방은 그대로도 나왔었는데 이번에도 두 명이 있는 사진이었습니다. 조금 있다가 공사 현장 사진하고 빈방하고 합쳐진 그런 예시 사진을 하나 보실 겁니다. 자, Part 쓰리 같은 경우는요. 예술, 자전거, 놀이동산, 회사 생활, 호텔, 미술 작품 등이 나왔습니다. 여기서 이제 가장 최근 좀 많이 어렵다고 하셨던 문제는 미술 작품 문제였으니까요. 그것도 이따가 예시 문제로 한번 보실게요.
Part four, 캠핑 일정표, 워크숍, 수업 시간표 등이 나왔는데요. 이 중에는 좀 어려웠던 거는 캠핑 일정표가 조금 어려웠습니다. Part five, 팀원 덕목, 요즘 자꾸 나오죠. 업무 시간, 직업 변경, 교육, 회사 복지 등이 나왔는데요. 자, 이 중에 조금 어려웠던 거는 직업 변경하고 회사 복지가 조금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따가 마지막에 샘플 문제 보실 때는 회사 복지 관련된 문제로 준비해봤습니다. 그러면 본격적으로 이제 각 파트별로 하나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행사 오프닝 예시 문장으로 한번 만들어 봤고요. 자, 문제 한번 앞에서부터 지문 한번 보실게요. Welcome to twenty twenty-two Regional Marathon. 자, 여기서는 twenty twenty-two 우리 연도 읽을 때 중간에 잘라서 읽으셔야 되는 거 잊지 마시고 regional, regional, re에 강세 있습니다. Regional Marathon. 음 내려주시고요. The marathon starts here. 음 올리고 in Wealth Park. 자, wealth를 만약에 내가 wheels라고 읽었어요. 명칭이니까 괜찮습니다. 대신에 강세만 맞게 주시면 됩니다. 음 내리고 잠깐 쉬었다가요. Water zones are prepared every five kilometers. 지금 보시면은 five kilometers, l에 강세 찍힙니다. 아시겠죠? 자, and 앞에서 음 올리고 잠깐 쉬었다가요. There will be many volunteers ready to greet our runners. 자, 이렇게 끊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여기서는 volunteers, volunteers 이 단어 발음 길게 해줘야 되는 거 vowel 두 개 겹쳤으니까요. 이거 잊지 마시고요. Runners, r 앞에 있는 u의 강세 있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음 내리고 잠깐 쉬었다가요. This year's marathon 쉬었다가 especially sponsored S, S 발음이 겹쳐요. 조심해 주세요. 혀가 꼬이지 않도록. Specially sponsored by Green Bulls. 브랜드 명이에요. 그쵸? 뭐랑 좀 비슷하게 <laughs> 생겼죠? 자, 이거는 읽으실 때 Green Bulls 하고 그냥 평소처럼 읽어주시면 되시고 이거는 마찬가지로 green vowel 두 개 겹쳤으니까 길게 발음 난다는 거 기억해 주세요. Make sure all runners receive complimentary gift packages after the run. Complimentary gift packages. Complimentary 하면 우리가 free랑 같은 뜻입니다. 무료. 자, 그래서 complimentary gift packages. 발음 꼬이지 않도록 complimentary, complimentary, men에 강세 찍힙니다. 자, 여기서 하실 때 complimentary 하고 t 소리를 걸어도 틀리지 않습니다. 아시겠죠? 다음 문장, 마지막 문장 보면요. On-site registrations. 자, 현장 등록이기 때문에 줄이 바뀌지만 절대 끊지 마시고 on-site registration 한 번에 가주시는 게 좋습니다. Registrations, registrations, re에 강세 있습니다.
자, 주어 끝나고 잠깐 쉬고요. Are still available at the entrance. 음 올리고 쉬고요. Main stage, 음 올리고 쉬고요. In locker zone. 자, A, B, and C. 나열 구조 마지막에 들어갔고요. 천천히 여유 있게 음 올리고 쉬고, 음 올리고 쉬고, 음 내려주고 하시면 됩니다. 자, 어려운 단어만 한 번씩만 다시 보면요. Marathon, marathon. 에 앞에 있는 A의 강세 찍히고요. Marathon 하고 마라고 발음 나면 안 되고요. Marathon, 에 발음 나야 됩니다. Sponsored, sponsored, ceremony, ceremony, complimentary, complimentary. 자, 이렇게였고요. 그러면 다음 파트 넘어가 보실게요. 자, Part two 사진 묘사입니다. 사진 묘사에서는 빈방 느낌인데 이제 집을 보수공사하는 사진으로 가지고 와봤고요. 장소 보시면 in an empty room, in a house 라고 하셔도 괜찮고요. 외적 묘사 같은 경우는 orange t-shirt 같은 경우는 쉬우니까 넘어가고요. 우리 이전에 한번 나왔던 적이 있어요. 자, 우리 예전에 했던 거 navy overalls. 우리 멜빵이라고 했을 때 overalls라고 하는 거 잊지 마시고 그 다음에 유니폼 느낌 나잖아요. 그쵸? 그랬을 때는 working clothes, working clothes 하시면 됩니다. 자, 행동 묘사 보면요. Kneeling down, 지금 무릎 꿇고 있다 라는 거고요. 자, knee, 무릎이잖아요. 이거를 kneel 해서 무릎을 꿇다 라는 걸로 사용 가능합니다. 자, using a screwdriver. 자, 지금 우리 드라이버 있죠? 십자 드라이버 이런 거 얘기할 때 screwdriver 이라고 얘기합니다. Holding the door, holding a doorknob. 자, doorknob 같은 경우는 문손잡이를 의미합니다. 반드시 알아주세요, 이 단어는. 자, helping, fixing a door, installing a door, 설치하고 있다 라는 거고요. Renovating a house, 집을 고치고 있다, 보수공사하고 있다 라는 단어고요. Renovate, 이 단어는 꼭 기억해 주세요. 자, 배경 묘사입니다. Hallway, open door. 자, 이거 같은 경우 지금 열린 문이다 해서 피피 형태로 opened 라고 수식해주고 있어요. 자, 분위기는요. Repairing home, 집을 보수하고 있다, 고치고 있다라는 거고요. Remodeling a house, 집을 리모델링하고 있다. Fixing a house, 집을 고치고 있다 라는 표현입니다. 셋 다 상관없고요. 분위기 묘사할 때는 뭐 예를 들어서 Overall, this picture seems like a typical photo of people fixing a house. 자, 전형적으로 사람들이 집을 고치는 사진입니다. 이런 쪽으로 사용 가능하십니다.
자, Part three에서는요. 수강생분들이 가장 어려워하셨던 문제로 가지고 와봤고요. Question five. Do you think a painting would make a good gift for a friend? 예술 작품, 그러니까 그림이라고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림이 친구에게 좋은 선물일까? 라고 물어봤어요. 자, 대답 볼게요. Yes, definitely. 자, 이 부분은 넣어도 되고 안 넣어도 됩니다. 상관없습니다. 아시겠죠? I think a painting would make a good gift for a friend. My friend really likes paintings. 자, 이렇게 대답했고요. 내 친구는 예술 작품을 좋아해, 그림을 좋아해 라고 대답했습니다. 마지막 문장 같은 경우는 추가 문장이니까요. 이거 말고도 좀 자유롭게 넣어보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육 번입니다. If you were buying art in your area, would you buy it at an art gallery? 라고 물어봤어요. 자, 그래서 너가 너네 동네에서 예술품을 산다면 아트 갤러리, 미술 갤러리에서 사겠니? 라고 물어봤습니다. 자, 대답 보겠습니다. If I were buying art in my area, I would buy it at an art gallery. It's enjoyable to look around the gallery. 자, 마지막 문제는 추가 문장이고요. 마찬가지로 갤러리를 돌아다니는 건, 구경하는 건 정말 즐거워 라고 추가 문장 만들어 봤습니다. 사실은 여기다가 내 취미는 뭐뭐야 라고 하려고 그랬는데 어, 조금 다르게 만들어 보고 싶었어요. 자, 칠 번 문제입니다. Do you think buying a piece of art is a good way to spend your money? Why? 자, 앞에서 제가 돌아다니면서 보는 걸 좋아해 라고 답했기 때문에 사실은 여기에 no라고 하고 싶었는데 일단 맥락에 맞게 가려고 yes라고 했고요. 자, 대답 보겠습니다. I think buying a piece of art is an excellent way to spend my money. 자, good ways, excellent way 해서 우리 paraphrasing 진행했고요. Here is why. First, I can relieve my stress. 나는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어. It's one of my hobbies to collect artwork. 자, 내 취미다. 여기에 사용해봤습니다. 자, 그래서 예술품을 모으는 건 내 취미야 라고 진행을 했고요. Second, it's beneficial and crucial. 자, 이거는 유용하고 중요해 라고 얘기했습니다. Decorating a house is really important to me. 자, 집을 꾸미는 건 나한테 엄청 중요해. 집 꾸미는 쪽으로 가는 거다, 지금. Good artwork is always the best item to decorate homes. 자, 좋은 예술품은 집을 꾸미는데 늘 최상의 아이템이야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엔딩은 That's it 로 했습니다. 여기서 이제 답변하실 때 Something is always the best option for me. 우리 그 릴스에 올라갔던 문장 있죠? 그거 사용하셔도 무방합니다.
자, Part four 워크숍 일정을 가지고 와봤고요. Question eight. Where does the workshop be held? When does the first session start? 자, 대답입니다. Workshop will be held at 장소. The first session will start at 시간. 이라는 우리 늘 쓰는 패턴 그대로입니다, 사실은. 구 번입니다. I heard from a friend, 친구한테 들었는데, that I can register on site. Is this correct? 자, on site, 현장이라는 뜻입니다. 우리 part 원에서도 제가 일부러 한번 넣어봤습니다. 자, 대답은 아니야, 틀렸어 이거였고요. Oh, I'm afraid not. You have to register in advance. 미리라는 겁니다. In advance. 기억해 주세요. Please tell your friend so. 자, 친구한테 그렇게 전해줘 라는 표현이고요. 마지막 문장은 추가 문장으로 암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Question ten. Could you please tell me all the sessions related to blank session? 자, 무슨 무슨 세션과 관련된 모든 세션을 알려줄래? 그러니까 전체 내용 두 가지를 얘기하는 거겠죠. 그거 알려줘 한 거였고요. Oh, sure. All sessions related to 무언가 are as follows. 다음과 같아. First, at 시간, there is a session called 세션명. The instructor is 누구. Instructor 하면은 강사라는 의미고요. 저도 instructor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자, second, at 시간, there is a session called 세션명. The instructor is 누구. 마지막 문장, please keep that in mind. 우리 마지막 암기 문장으로 끝내봤습니다. First, second 패턴은 동일합니다. 지금 전치사 부분 조심해서 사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마지막 part five입니다. 자, part five 문제가 정말 불맛, 마라 맛이었어요. <laughs> 사실 이번에 제가 마라를 좋아해서 마라라는 표현을 자주 쓰죠. 그쵸? 자, 직장 문제였는데요. 문제 인용이 워낙 길다 보니까 문제 인용을 하면서 이미 답변이 말리는 느낌이 진짜 많았던 것 같아요. 후기에 보니까. 자, 문제 한번 먼저 읽어보겠습니다. Do you agree or disagree with the following statement? The best way for a company to encourage their employees to take public transportation is to provide financial incentives such as bus and subway passes. 정말 어려웠습니다. 그쵸? 자, 보시면은 이 긴 걸 이해하는 것도 힘든데 얘를 일 분 대답하래 하니까 다들 막 머리를 막 부여잡고 너무 힘들다. 정말 오늘 시험 너무 힘들었다. 막 이렇게 연락이 오셨었거든요. 자, 그래서 이 문제로 가져왔고요. 일단은 문제를 한번 차근차근 보겠습니다. 직원들을 동기부여하는 가장 좋은 방법. 근데 뭐 하는데 동기부여하는 거래요? To take public transportation. 직원들이 대중교통을 타도록 권장하는 가장 좋은 방법은 버스나 지하철 패스, 그러니까 티머니 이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버스나 지하철 그런 패스를 금전적 incentive, financial incentive로 제공하는 거다라고 지금 얘기했습니다. 저는 agree를 진행했고요. 먼저 키워드 보실게요. Economical, cost-effective, job satisfaction, more achievements, practical, not used elsewhere, personal purpose, not a waste, waste가 아니다. 자, 그러면 예시 답변 보러 가실게요. 자, 십일 번 예시 답변입니다. 여기 보시면 agree로 답변을 했고요. 키워드는 제가 빨간색으로 표시를 좀 해놨습니다. I agree that the best way for a company to encourage their employees to take public transportation is to provide financial incentives such as bus and subway passes. 지금 내가 동의해라고 말하는 것도 엄청 길어요. 그쵸? 문장이 조심하셨어야 되고요. 자, here is why. 조금 답변이 길어져서 here is why로 그냥 넘어갔습니다. First, 첫 번째는 it's useful and cost-effective for sure. For sure 하면은 무조건, 확실하게 이런 뜻으로 지금 사용을 했고요. 어, 답변을 우리가 계속 template 느낌으로 너무 많이 가서 지금 for sure 같은 거 넣어줘서 조금 내가 외운 티를 덜 내봤습니다. Providing financial incentives is the same as providing free transportation. A is the same as B. A는 B와 같아 라고 지금 패턴을 만들어 봤고요. 자, 그래서 financial incentive를 제공하는 것은 무료 교통수단을 제공하는 것과 마찬가지야 라는 문장을 만들어 봤습니다. This will definitely boost job satisfaction. 자, 이거는 분명히 직업 만족도를 높일 거야. 그러니까 내가 우리 회사한테 뭔가를 받고 있어. 기분이 좋아져. 그래서 우리 회사 최고 이런 걸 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And when job satisfaction increases, 자, 그리고 job satisfaction, 직업 만족도가 올라가면 employees are more likely to work harder than before. 자, 그래서 직원들은 이전보다 더 열심히 일할 가능성이 높아져 라고 얘기했습니다. 애사심을 얘기하는 겁니다, 지금. 두 번째 이유입니다. Second, it's economical. 자, 그건 경제적이야. Bus and subway passes can't be used elsewhere. 버스나 subway pass로 제공을 하게 되면 다른 데 사용할 수가 없어 라고 지금 얘기했어요. So, 그래서 the company has less chance of wasting them. 그래서 회사는 그걸 낭비할 확률이 더 적을 거야. 회사에서 줬는데 돈으로 주게 되면 다른 데 쓰나. 지금 이게 곧 나올 겁니다. If financial incentives are given in cash. 자, 만약에 financial incentive가 돈으로, 현금으로 in cash라고 표현합니다. 현금으로 제공되면 the employees may use them for other personal purposes. 자, 그럼 직원들은 다른 개인 용도로 사용할 거야. 개인 목적으로 사용할 거야. 라고 해서 personal purpose, purpose라고 purpose라고 o 발음나지 마시고 purpose라고 던지듯이 purpose라고 발음해 주세요.
This would be far from the company's original purpose. 자, 그럼 이건 회사의 본래 목적과는 많이 달라져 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자, something would be far from something 이라고 해서 A would be far from B 라고 하면 A는 B와 거리가 멀 거야 라고 지금 얘기하는 겁니다. 이 패턴도 기억해 주세요. 그리고 마무리해봤습니다. 이건 늘 쓰는 거예요, 우리. This situation may differ from time to time, but it generally makes total sense. So, these are the reasons I think in such way. 자, 이렇게 마무리해봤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읽고 끝내겠습니다. I agree that the best way for a company to encourage their employees to take public transportation is to provide financial incentives such as bus and subway passes. Here is why. First, it's useful and cost-effective for sure. Providing financial incentives is the same as providing free transportation. This will definitely boost job satisfaction. And when job satisfaction increases, employees are more likely to work harder than before. Second, it's economical. Bus and subway passes can't be used elsewhere, so the company has less chance of wasting them. If financial incentives are given in cash, the employees may use them for other personal purposes. This would be far from company's original purpose. This situation may differ from time to time, but it generally makes total sense. So, these are the reasons I think in such way. 자, 이렇게 마무리해봤고요. 중간중간에 패턴 위주로 나왔던 문장들 기억해 주시고 다른 걸 대입해서 꼭 사용해 주세요. 자, 이렇게 우리 Test with me로 시작해서 이번 달 시험에 어떤 것들이 나왔는지 한번 봤고요. 관련해서 가장 어려웠던 문제들로 샘플 문제를 준비해서 예시 답변까지 한번 봤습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이번 한 달간 혹시 시험 보셨으면 힘들어하시는, 어려우셨던 분들도 좀 있으셨을 거예요. 고생 많으셨고요. 자, 이거 참고하셔가지고 더 열심히 개인 공부해 주시고요. 그럼 저는 파고다인강 그리고 강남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